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 흥보농부TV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연못에다가 향어를 키우기 때문에 오늘은 족대로 향어를 잡아서 찜을 만들어 먹을 생각입니다. 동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연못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북면 도대리에서 나비잠을 펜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운영하는 곳인데 이 연못가에 이렇게 향어하고 송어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연못이에요. 조그맣죠? 계단식으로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또 조에 있고 저에 층층 계단식으로 연못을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은 요거 향어를 잡아서 찜을 만들어 먹을 생각입니다. 자, 먼저 보시면 요게 주변이 나비잠 펜션입니다. 요 산속이 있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게 향어입니다. 향어. 한번 이 족대로 향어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자, 물속으로 들어가야죠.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도대리에서 펜션 운영하는 나비잠 펜션 연못입니다. 오늘은 이 족대로 향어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어휴, 이게 긴데? 어휴, 어휴, 엄청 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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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으쌰.
아, 보시죠.
야, 크다. 왜?
이게 향어예요, 향어. 야, 엄청 크네요.
크다.
엄청 커.
아주 살이 통통하게 쪘네. 야, 크다, 커.
오,
으아!
야, 너무 잘 씹혔어. 요거 잡아보겠습니다. 자,
아, 그리고 얕아서 잡기가 쉽네. 쪽대만 갖고 오면.
자, 이거 봐봐.
쪽대만 갖고 오면.
어휴, 하나 1kg 넘은 것 같아. 어휴, 자, 사진 한번 찍 봐보세요. 와, 크다.
크네요.
이거 잡을게요.
크다. <laughs> 들통 하나 넘치네.
여기 한번 봐봐. 어우, 딱 한 마리만 잡아갈게요, 여러분. 야, 엄청 큽니다. 오!
빠졌습니다. 걔가 알아서 도망가네.
자, 이거 한 마리 잡아가야지, 한 마리만. 자, 자, 이거 한 마리만 잡아갈게요. 자, 이거 올려놓을게요. 자, 으이씨, 어우.
크다, 커. 들통을 더 큰 거 갖고 왔어야 되네.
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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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이거 잡고. 여기는 고기를 밑으로 살려주겠습니다. 오호. 어디나. 자, 요거를 요 밑으로 살려주겠습니다. 연못도 이동. 으차. 자, 한 마리 더. 자, 여기 또 있습니다. 나.
금방 잡네. 금방 잡네.
됐어? 꺼, 이제. 꺼, 꺼. 껐지?
세요. 커?
친구네 펜션 연못에 가서요, 향어를 족대로 잡아갖고 와서 이렇게 양념해서 찜을 만들었습니다. 요게 향어 살입니다. 자, 한번 맛을 보니까 어우, 가을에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한 마리인데요, 한 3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kg에서 4kg 정도. 혼자 먹기는 양이 많네요. 나눠서 먹어야겠습니다. 자, 가을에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끝으로 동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가평 흥부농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